경마문화를 사랑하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의 조교관찰 및 예상 전문인 김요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요남이는 이번 주도 변함없이 새벽 트랙장을 찾고 예상을 하기 위해서 경마문화 사무실에서 현재 이 방송을 녹화 중입니다. 자, 금요경마 부산 경주죠. 요남이가 동영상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자, 먼저 요남이가 선정한 금요경마 부산 2경주, 5경주, 8경주, 9경주, 11경주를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남이가 그린 것은 다 복잡해서 여러분들께서 알아보실 수가 없어요. 이걸 작은 글자를 카메라로 당겨야 되는데 다 보여주시면은 아마 감당이 안 되실 겁니다. 자, 이경주는 국산마 6등급 별정의 A형 경주 거리 1000m 모두 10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시네마 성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주행 심사를 몇 번씩 걸쳤고 시내 마필로 편성이 됐는데 실전 경험을 한 마필입니다. 1번 천년의 질주가 직전 경주 선전에서 준우승했었는데 추입력이 막강한 마필이고 조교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번 경주 웬만하면 우승은 거의 확실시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김혜성 기수가 지난주에 1승을 올린 것으로 기억이 되고 있는데 김혜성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조금 추이병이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은 모든 여건상 감안했을 때 우승이 유력시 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골든샤프 중간 후미 그룹에 전개하다가 막판 탄력을 받아서 신경을 쓰고 추진한다면은 충분히 상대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최시대 기수가 기승하는데 아마 인기마로 부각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3번 아이안 챔피언은 조교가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그래서 question mark, 즉 요주의 마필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4번과 5번은 지웠습니다. 6번 카린, 추이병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전진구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여건을 감안했을 때 불량주로지만은 실전 경험을 한 마필로서 준우승 후보로 선정을 했고요. 7번 굿댄서, 이 말 또한 승부 의지를 보이면서 조교에 신경을 많이 썼고 말 걸음 자체가 완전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조성곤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일단 도전 마필로 선정을 했고요. 9번 희망여전사, 선입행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주행 심사 때의 그 걸음은 타임은 그다지 좋지는 않지만 주행 심사 이후에 상태가 매우 좋아져 있어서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조교를 논한다면은 요나면은 1번 그리고 7번, 9번 3두를 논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모든 여건을 감안했을 때 예상은 또 다르게 나오는 것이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이 경주에서 1번 우승 후보, 상대마 6번, 2번, 그리고 도전마 7번, 복병마 9번 이렇게 5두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웬만하면은 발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1번은 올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조교로는 7번과 9번이 조금 잘했다, 제 마음에 든다 이런 것입니다. 제5경주입니다. 국산마옥은 거리 1000m 핸디캡 경주 모두 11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5경주는 일단 기존에 그 조금 주행심사를 받고 뛰던 말이라고 평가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은 10점 미만의 어린 말들입니다. 자, 1번은 제가 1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어 있는데 상대가 좀 강하다고 보여져서 지웠습니다. 지난해 12월 3일 날 뛰고서 31일 날 뛰고서 뛰질 않았는데 일단 휴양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지웠고요. 2번 여왕의 기환은 직전 경주 우승을 해가지고 승급을 했습니다. 거리는 동일하지만은 현재 편성으로 봤을 땐 조금 강한 상대를 만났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높이곰 나르샤. 사실은 이 말이 지난주에 출전하기를 한없이 기다렸습니다. 제가. 그런데 지난주 편성에도 탈락됐어요. 지난주에 이 말의 상태가 엄청나게 좋아져 있어서 아마 이번 주에 이 말을 보신 분들은 예상에 반영하기 힘들 것입니다. 바닥을 좀 치고 있는데 짧은 거리 1000m 정도는 웬만하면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고요. 지난주 금요경마든가요. 제가 그 얘기했던 2번 1번 8경주로 지난주 금요일 8경주로 생각이 드는데 2번 1번 들어왔을 때 그 2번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그 말도 그 직전 경주에 탈락이 돼가지고 지난주에 편성이 돼서 제가 얘기한 대로 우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3번 높이곰 나르샤가 꼭 온다는 보장은 못하지만 지난주에 봤을 때는 그 정도로 좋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번 우승 티켓 최시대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추입력이 가장 빠르고 뛰어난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우승이 유력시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5번과 6번은 지웠습니다. 그리고 7번 리얼리 윈.
전진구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1번과 7번이 6조 소속 마필이죠. 일단 도전 가능한 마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8번 이시대 영광, 지우지도 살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웠으면 좋겠고요. 9번 아르카디아 승급전 강한 상대를 만났는데 선입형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고 조성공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2번과 9번이 승급전 강한 상대를 만났는데 9번은 조금 더 여유가 있게 우승을 했고 2번은 거의 근사치 최선 다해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직전에 조성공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우승을 했던 마필, 이번에 최은경 기수가 기승하고 있고 조성공 기수는 9번 아르카디아 김철호 기수가 기승을 해가지고 우승했던 말, 조금 더 여유가 있던 마필, 이 말이 상대마 준우승 후보로 볼 수 있어서 상대마로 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오수일, 14조에서 또 6번하고 10번하고 두 마리를 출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김혜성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직전에 상대가 좀 강해서 뒤에서 조금 놀면서 왔죠. 이번에는 그 복병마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 제가 특별히 마음에 드는 조교 상태 마필은 3번 높이곰 나르샤 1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상으로 봤을 때 물론 다른 말들도 조교를 다 잘하고 나옵니다. 그렇지만 아주 썩 좋아 보인 마필은 3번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름대로 조교를 잘한 마필이고 또 능력이 있는 마필, 일단은 4번을 축으로 해서 9번과 3번은 상대 마필, 그 다음에 도전마로는 7번 리얼리윈, 복병마 10번 오실, 이렇게 5두를 선정해 봤습니다. 근데 제가 자꾸 4번을 얘기를 했는데 조교를 잘한 말이 3번이 맞습니다. 높이곰 나르샤. 3번은 조교는 잘했을 때 일단 상대마로 조상범 기수이기 때문에 상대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4번, 9번, 3번, 7번, 10번 순이 되겠습니다. 제8경주입니다. 국산마옥은 거리 1300m 핸디캡 경주 모두 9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1번 타임스펙, 선입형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고 출발지가 좋은 1번을 달고 있는데 김호수 기수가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많은 양의 조교를 했습니다. 하나쯤 상금을 벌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 도전 가능한 마필이고 조교 상태도 괜찮습니다. 다음에 2번 파워윈디, 직전 경주 여유있게 준우승을 했던 마필이죠. 이번에 유광희 기수가 재기승을 하고 있는데 부담 중량이 1.5kg 늘어났지만 이번 경주 순발력도 뛰어난 마필이고 웬만하면 우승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조교 상태도 양호하고요.
다음에 3번 스마트 마린, 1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돼 있는데 직전 경주 1600m 거리에 도전을 해가지고 조금 막판에 고전을 해서 하위권으로 쳐졌던 마필인데 거리가 짧은 1300m 거리, 또 조교 상태도 직전에 비해서 엄청나게 좋아져 있습니다. 일단 준우승 후보로 볼 수 있고요. 다음에 4번 부경볼트, 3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돼 있는데 조교 상태도 양호하고 조성곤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3착을 할 바에는 1착을 해야 되고 3착을 할 바에는 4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4번이 이번 경주의 핵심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순발력도 뛰어나고 그래서 선입병으로 밀어붙인다면 충분히 준우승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5번은 지웠고요. 6번 댄싱 비카, 직전에 1400m 거리에 도전해가지고 준우승을 했던 마필 최은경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일단은 복병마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7번 유잭스윙 지웠고요. 8번 코리안킹, 승급을 해서 조금 강한 상대를 만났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9번 선셀본트 지웠고요. 자, 예상을 정리하게 되면 이번 경주는 2번 파워윈드를 출구해서 3번, 4번, 그리고 도전 마필은 1번, 복병마 6번 이런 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 예상을 할 때 이번 주 금요일날 경마를 하기 때문에 월요일 것 가지고 예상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지지난주 이 말들이 계속 조교를 해왔고요. 부산은 조교가 기본적으로 3주 동안 시행이 됩니다. 3주 동안 조교를 하고 출전을 하는데 보통 편성에서 탈락이 되면은 한 주 더해서 한 달 조교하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이제 수요일과 목요일, 금요일 서울과 같이 똑같이 조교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수요일 날 가서 또 조교를 봐야 되고, 동영상이지만 목요일 날 또 봐야 되고, 금요일 날 또 봐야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지금 해서 제가 했던 것과 반대로 대입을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에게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8경주 2번 우승 후보 상대마 3번, 4번, 도전마 1번, 복병마 6번 이런 순이죠. 자, 구경주입니다. 혼합사군 거리 1300m 핸디캡 경주 모두 11두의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9경주에서 1번 으쓱, 이 말은 제가 추입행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지우지는 않았습니다. 일단은 좀 놔두고요. 그 다음에 2번은 지웠고 3번 골드박스 역시 지우지는 않았습니다. 추입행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지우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4번 슬블리, 이 말이 엄청나게 좋아져 있습니다. 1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어 있는데 선입형의 주행 습성을 가지고 있고 막판 끝걸음이 탄력이 아주 좋습니다. 웬만하면은 이번 경주에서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에 5번 보고 있나 최은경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모든 여건을 감안했을 때 우승 후보로 예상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6번 천년비마 좋고요. 7번 명심파워 조성곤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승급 직전에 우승해서 승급을 했던 마필인데 일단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2착과 3착 착차가 그다지 뛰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우승을 할 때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우승을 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요. 8번 브라이트 카운트 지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드로니지 전진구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휴양 마필이고 직전에 연습주행을 했는데 이거 역시 예상에는 반영을 안 했습니다. 다음에 10번 체리뱅키시 직전 경주에 우승을 했고 직전 경주에서는 왼쪽 앞다리 저림인가요? 이렇게 기억이 되고 있는데 출전 취소됐습니다. 이번에 조교를 할 때 보니까 이 말도 4번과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좋아져 있습니다. 조상범 기수라 하더라도 잘 끌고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조교로 논한다면 구경주에서는 4번과 10번을 한 방입니다. 조교로 봤을 땐. 그리고 이제 11번 럭키 프라임 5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정도윤 기수가 직전 경주 맨 꼴찌에서 너무 늦게 치고 올라와 가지고 그림만 딱 중간에 걸쳐놨는데 이번에 최시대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추입병의 주행 습성인데 최시대 기수가 서둘러서 선전한다면 도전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구경주에서는 예상을 정리하게 되면 우승 후보로는 5번, 상대마로 4번, 10번, 도전마필 11번, 복병마 7번 이런 순으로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아마 일반 예상지에서는 아무래도 11번 최시대 기수가 기승한 거하고 7번 명심파워가 인기마로 아마 잡힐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요나미는 제가 보고 느낀 대로 제가 예상을 이런 순서로 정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언젠가 부산에서 기수들이 서울 대단경주에 출전하기 위해서 한 대여섯 명 착출되고 나면 유현명 기수가 그때 많이 인기를 끌었었는데 입상을 못하면서 배당이 많이 나왔죠. 그런데 이제 이번 주에는 조성곤 기수하고 최시대 기수가 부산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기수가 한 6명 정도, 7명 정도가 서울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도 기수 자원이 좀 모자라고 생각보다는 또 배당이 짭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구경주 조교로는 4번과 10번, 그리고 예상으로는 5번 우승 후보, 상대마 4번, 10번, 도전마 11번, 복병마 7번 이런 순으로 최종 정리해 봤습니다.
11경주입니다. 2등급 거리 1400m 핸디캡 경주 모두 9대 마필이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팅은 80점까지입니다. 이 80점이 넘어가면 이제 1등급으로 승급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레이팅에 가까운 점수가 있는 말이 별로 없습니다. 다만 2번만이 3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1번 뉴욕 망치, 순발력이 뛰어난 마필인데 출발지도 좋은 1번, 거기에다가 기승술이 훌륭한 최시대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웬만하면은 경마 처음 하는 사람도 우승 후보라고 낙점할 것입니다. 다음에 2번 세기강자, 3착을 하게 되면 승급을 하게 되어 있는데 거리가 짧은 1400m, 토마스 8조죠. 조교다가 관리하고 있는 마필인데 부담 중량이 직전에 비해서 3.5kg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우승 후보로 선정을 했습니다. 다음에 3번 콰이어트랩 14조 소속 마필인데 이 말은 꾸준하게 조교를 잘 해놓은 마필입니다. 가꾸시가 많이 돼 있다. 전력이 비축이 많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2번 마필로 참고하십시오. 4번 터프컨트리, 이 말은 크게 보지 않고요. 5번 메이저 챔프, 편성말 중에 조교 상태가 가장 뛰어나고 훌륭한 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광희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데 일단 1번과 2번 기라성 같은 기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말로 선정을 했고요. 6번 골드문 정동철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연속 입상에 성공하다가 직전 경주에서 곤두박질을 쳤죠. 이번에는 도전마 정도 볼 수 있고요. 다음에 7번과 8번은 지웠습니다. 9번 경연한 질주, 편성으로 봤을 때 1번하고 같이 선행이 뛰어난 마필인데 번호가 외곽이라서 초반에 힘을 많이 쓸 수밖에 없고 직전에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도 서서히 몰고 올라온다면 복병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예상으로 봤을 때는 9번이 인기마로 가지만은 요남이는 이 말을 복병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조교가 마음에 드는 거는 5번이 제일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1번이 마음에 듭니다. 자, 이번 경주 정리하게 되면 우승 후보로는 1번, 그리고 상대마로 2번과 5번, 도전마필 6번, 복병마 9번 이런 순으로 부산 최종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부산은 수요일 어제죠. 그리고 이제 목요일, 지금 저는 목요일 날, 수요일 날 해야 되는데 목요일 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저녁에 또 늦은 시간이지만 가가지고 한 번씩 검토를 하고 금요일 날 적중을 위해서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